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 세 시대를 준비하는 요즘 요양원에 대한 관심도 뜨거운데요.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요양원 소식이 특종으로 들어와 저희가 단독으로 전해드립니다. 먼저 현장에 나가 있는 리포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조인지 리포터. 실버 리포터 조인지입니다. 저는 지금 김포 통진읍에 위치한 우리함께 요양원에 나와 있습니다. 육 층 규모의 단독 건물로 최신 요양시설과 따스한 섬김을 갖추고 있는 김포 우리함께 요양원은 인천, 김포뿐만 아니라 서울 강서구에서도 삼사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찾아오기도 좋은 서울 근교 요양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전한 운동을 도와드리는 운동 보조기구 워크메이트와 재밌는 놀이운동과 함께 우리 어르신들 운동관리에도 열심인 모습입니다. 어르신들을 한번 만나뵐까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네.
아니, 운동 너무 재밌게 즐겁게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선생님들이 재밌게 해주시니까 즐거워요. 방에만 들어놓다가 아주 즐거워요. <laughs>
운동 후 드시는 물도 특별하다고 합니다. 대명 바이오사의 미네랄 워터로 드시고 사용하시는 물부터 건강하게 준비했다고 합니다.
저희 요양원은 어르신들이 사용하시는 물 그리고 드시는 물 전부가 미네랄 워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요양원은 어르신들이 물을 많이 마실 수 있는 요양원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행복한 일상을 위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그에 어울리는 컬러를 배치해 공간을 예쁘게 꾸며두었습니다. 생활실은 따스한 햇살이 가득 들어와 어르신들의 마음까지 포근하게 채워주고 모든 생활실엔 안전침대와 티비, 시스템 에어컨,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어 매일 이곳에서 편안하게 생활하고 계시답니다. 어르신, 여기 어떠세요?
집보다 더 좋아요. 시원하고 개운한 따시고 선생님들도 좋고 사 층이 최고! 이름은 최고다!
저희는 주로 이 인실과 삼 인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간의 다툼이나 마찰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 어르신들의 성격 그리고 관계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배치하고 있습니다.
네, 과거 요양원과 사뭇 다른 현대적인 요양시설이 눈에 띄는데요. 어르신들이 머무는 공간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이곳에서 보내는 하루하루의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르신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어르신들의 하루는 인지 강화, 오감 자극, 치매 예방 등 다양한 컨텐츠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찬 하루로 행복한 노후가 함께합니다. 여기에 다양한 문화 공연이나 생일 파티 같은 이벤트로 어르신들의 여가 생활에 큰 즐거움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포 우리 함께 요양원에서는 요양보호사 선생님과 직원분들이 어르신들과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는데요. 원장님, 어르신들하고 대화를 굉장히 많이 하시네요.
네, 우리 어르신들 외롭지 마시라고 많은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어르신과 가족분들과의 유대관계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보호자분들과 투명한 소통을 위해 보호자 밴드와 간담회도 운영하고 있답니다. 원장님, 보호자 밴드 운영이 정말 쉽지 않은 부분이잖아요. 그럼에도 이렇게 운영을 계속하시는 이유는 뭔가요?
네, 저희가 처음 보호자 밴드를 운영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걱정도 참 많이 하셨는데요. 어, 저희는 그래도 저희한테 부모님들을 맡기고 걱정하실 보호자님들의 마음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픈하고 지금까지 어르신들의 소식을 밴드로 자주 전하고 소통하려고 노력하였는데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보호자분들과 저희 사이에도 신뢰감이 생기고 운영하는 데 많은 응원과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열심히 달려온 젊은 날을 지나 인생의 황혼역을 맞이한 어르신들의 하루가 김포 우리 함께 요양원에선 늘 행복하고 따뜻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관심 그리고 대화가 많은 김포 우리 함께 요양원의 소식을 특종으로 전해드렸는데요. 특종이라고 할 만큼 좋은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함께 앵커 조윤지였습니다.